장비를 장착한 후엔 패러글라이더를 이륙하기 좋은 위치에 펼치는데요. 캐노피를 물들인 색깔이나 모양이 어째 좀 낯이 익죠?
태극기 모양이에요. 국가대표로 나가면서 그렇게 디자인을 해서 비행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의 하늘에 태극기를 수놓고 있는 국가대표의 비행. 가슴이 아닌 하늘 위에 태극마크를 띄우고 힘차게 달립니다. 바람에 몸을 맡기고 나비처럼 날아오르는데요.
비행을 하면은 제가 조종하는 대로 바람 소리가 느껴지거든요. 그런 자유로움이 되게 느껴지는 게 너무 좋고요. 볼 때마다 너무 새롭고 너무 예쁘고 그 자연이 주는 아름다움은 쉽게 잊혀지지 않고 그런 것 같아요. 아, 좋다.
바로 그 매력에 빠져 십 년째 하늘을 날고 있습니다.
네, 착륙 한번 해보겠습니다. 과연 잘 찍을 것인지.
하늘을 날며 개인 방송까지 수준급으로 해내는 그녀. 이제 그녀의 진짜 실력을 선보일 차례입니다. 강변 모래사장 위에 놓인 하얀색 표지판이 착륙 지점인데요. 서서히 목표 지점을 향해 날아가는 은영 씨. 검정색 원판이 가까워지자 속도를 줄인 후 그대로 내리찍습니다.
<laughs> 아, 육 점 나왔어요. <laughs> 여기 이게 점수를 찍으면은 여기 점수가 나오거든요. 육 점이라서 너무 큰 점수네요.
패러글라이딩 정밀 착륙 종목은 착륙장 바닥에 설치된 착륙 지점 표식 정중앙에 누가 가장 가까이 발을 갖다 대느냐로 순위가 결정됩니다. 일 센티미터 차이로 메달 색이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착지 바로 직전의 정확도와 순발력이 매우 중요한 경기죠.
아,
대한민국의 정밀 착륙 종목의 수준은 세계 정상급. 그 중심에 은영 씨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머! 육 점을 찍었습니다. 어휴, 머리카락.
아이고! 아, 바람 너무 세다. 아, 또 육 점이야.
이번엔 만회할 수 있을까요? 표식을 노려보며 속도를 조절하는 은영 씨.
아, 오늘 진짜 왜 이래! <laughs> 오늘 육 점의 저주야. 육 점의 저주야.
하지만 마음 같지가 않습니다.
육 점의 저주에 걸렸네요. 이 점수로면은 좀 힘들다고 봐야 됩니다. 네. 오늘 훈련은 욕하면 안 되잖아요. <laughs> 오늘 훈련은 아, 너무 안 좋았어요. 육 점의 저주에 걸려가지고 육 점을 연속으로 세 번 찍는 거는 영 점을 세, 영 점을 찍는 거보다 더 어려울 것 같은데. <laughs> 저는 이제 이천십사 년도 제가 곧 대학교 이 학년 때 처음 시작을 했고요. 처음에 이제 딱 이륙장에 올라왔는데 너무 무섭더라고요. 떨리기도 하고 일단 달리라고 해서 달렸는데 달리고 나니까 너무 이게 바람이 바로 느껴졌거든요. 그 느낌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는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삼촌의 권유로 시작한 패러글라이딩을 본격적으로 하게 된 건 이천십칠 년. 일 년 후 그녀는 알바니아 코르처에서 열린 패러글라이딩 정밀 착륙 월드컵에서 우승과 함께 삼관왕을 차지했습니다. 여자 선수가 월드컵에서 우승을 차지한 것도 삼관왕에 오른 것도 최초였죠. 이후 그녀는 이천십구 년 포항 월드컵에서 종합 우승을 차지하며 패러글라이딩 정밀 착륙 부문 세계 최고의 강자임을 입증했는데요. 일 년 반 전 소영 씨는 집을 나와 직장과 가까운 곳에 자리를 잡았는데요.
응. 인도네시아 안 가고 싶어?
가고야 싶지. 난 거기 해변을 너무 가고 싶어. 그리고 그 이륙장 그 사진 봤잖아. 그때 너가 보내줬나?
응.
거기?
응, 응,
그 지역에 이륙장을 한번 가보고 싶어.
응.
그 풍경이 너무 궁금해. 그 사진이라서 똑같은지 안 똑같은지.
인도네시아 같이 가자.
뭐, 상황이 지금 안 되니까 거의 한 백만 원, 비행값 거의 백만 원 되지 않아?
팔십만 원 얼마 되는 것 같은데?
응, 그러니까. 너무 비싸. 생각한 거보다.
아, 회사에서 지원해주니까.
음.
사실 소영 씨도 패러글라이딩 선수입니다. 늘 함께였던 두 사람이 떨어져 지내게 된 건 소영 씨가 패러글라이딩 제작업체에서 선수 겸 직원으로 일하면서부터인데요. 며칠 뒤에 회사의 지원을 받아 인도네시아에서 열리는 대회에 참가하게 됐습니다.
너 금요일 날 포항 내려가려고 하는데 너 인도네시아 가기 전에 한번 와서 비행하는 게 좋지 않아?
그래서 한번 나도 계속 날씨를 봤는데 주말 금토가 좋더라고.
혼자 국제대회에 나가게 된 소영 씨의 마음도 불편하긴 마찬가지입니다. 늦은 밤 집으로 돌아온 은영 씨. 본격적으로 월드 챔피언십 대회 준비를 해봅니다.
시월에 월드 챔피언십이 있는데 그 전에 이제 독일 월드컵이 들어가 있어요.
음,
한번 갈 때 또 많은 대회를 할 수 있고 또 가는 김에 또 다 해버리고 오고 싶어가지고.
음,
두 대회에 모두 참가하기 위해서는 한 달 넘게 유럽에 머물러야 하는데요.
렌트카를 해야 되는 곳이 간혹가다 있거든요.
음.
그런 데는 조금 더 많이 들고 그렇지 않고 픽업이나 이런 것들이 다 서비스로 지- 제공해 드는 거나 아니면 조금 가격을 지불해야 되는 거 같은 경우에는 렌트카보다는 조금 덜 들고.
국가대표임에도 불구하고 대회 출전비까지 자비로 해결해야 하는 상황.
예산이 얼마나 될 것 같아요?
아직 정확하지는 않은데 한 전체 다 하면은 한 오백만 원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은영 씨의 고민이 깊어집니다. 패러글라이딩 훈련을 위해 전국을 누비는 은영 씨. 이번엔 고깃집입니다.
저 왔어요, 사장님.
어, 네.
도착과 동시에 유니폼을 받아 걸치는 은영 씨.
잘 부탁드려요.
네, 열심히 해봐요.
어떻게 되는 관계세요?
저희 고등학교 삼 학년 때 같은 반 친구예요. 지금 벌써 십 년.
거의 진짜 십 년 된 것 같아요.
네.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나, 저였으면 저렇게 할 수 있었을까? 저렇게 계속 오랫동안 그거, 그 패러글라이딩이라는 거 하나만 바라보고 할 수 있었을까 싶은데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음.
십일 번이야?
십일 번이요?
꽤 능숙한 은영 씨. 대회 참가비를 마련하기 위해 틈틈이 아르바이트를 해왔기 때문입니다.
흔한 이제 아르바이트 같은 거는 다 해본 것 같아요. 코로나 시즌 때는 이제 코로나 관련해서 이제 일도 했었고, 그 전에는 이제 패러글라이딩 제조 회사에서도 일을 잠깐 했었고요. 그런 경제적인 부분에 대해서 도움을 요청하기에는 좀 민망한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나이도 나이인지라 그래서 그렇게 하기는 저도 싫고 엄마한테 이제 부담도 주고 싶지 않은 마음이 가장 큰 것 같아요.
은영 씨의 전담 상담사는 바로 엄마. 함께 산책을 나왔습니다.
좀 앉았다 가자. 엄마도 딱 앉고 싶었어.
아, 저 강 봐. 너무 시원해.
그러니까 아우 강물도 보이고.
그 강 그 냄새라고 해야 되나? 그 물 냄새?
음, 음.
그 냄새가 확 난다.
아우 시원하다. 어 바람 바람도 불고.
딸의 표정만 봐도 심경을 알아채는 엄마. 요즘 고민이 많다는 걸 모를 리 없죠.
내가 이걸로 인해서 이제 뭐를 할 수 있을까가 이제 가장 큰 고민인 것 같아.
음,
그거를 놓고 뭐 다른 거를 시작을 하기에는 내가 여기에 갖고 있는 미련이 좀 더 너무 많고 한순간에 그걸 놓, 놔버리는 건 조금 어려워서.
음, 음,
근데 또 이걸로 뭘 어떤 거를 할 수 있을까?
음. 네가 고민을 많이 하는 거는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을 해. 그만큼 깊게 생각, 너의 인생에 대해서 깊게 생각을 하는 거잖아. 근데 고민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네가 이제 어떤 선택을 하던 그 선택이 엄마는 최선이라고 생각해. 또 다른 선택을 할 수가 있겠지. 그래서 매번이 시작이야. 어, 매번이 시작이고 매번이 끝은 없어. 그래서 엄마는 네가 그렇게 생각해줬으면 좋겠고, 그다음에 너의 선택이 어, 늘 옳다고 믿어. 그리고 충분히 즐기고 있다고 생각하거든, 나는 네가. 어?
나도 그래.
그래. 그러니까 음, 그게 다가 아닐까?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그래.
여기 저거 장미 있을 때도 있고.
언제나 딸의 선택을 믿고 응원해주는 엄마 덕분에 은영 씨는 그녀만의 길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여기가 지금 장미 그 이렇게 둘르는 거 있잖아. 장미 뭐라고 하지? 장미 다리? 응. 그거를 만들 조성하려고. 아이고 피곤해.
드디어 소영 씨의 출국 당일입니다.
뭔가 이번엔 느낌이 조금 좋긴 한데 나는 나는 개인적으로.
나에 대한 느낌?
어.
포항에서 잘 찍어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일 한 번 내고 영점 한 번 한 세 번 정도 찍어주고 오세요.
영 점 세 번이요?
네.
아주 바랄 게 없네.
야, 야, 요번에 갔다 와서 너무 잘하면 이제 우리 둘이 같이 다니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대회를?
피곤함 탓인지 긴장을 한 건지 유난히 얼굴이 굳어있는 동생을 풀어주기 위해 애쓰는 은영 씨.
다음 타임에 가야 돼.
뭐 놓고 온 거 없지? 모자랑 이런 거 다 챙겼고 겉옷이랑
챙겼고.
실감이 이제, 이제 여기 오니까 좀 실감이 나네. 이제 따로 간다는 게. 언니 없다고 울지 말고.
모르겠냐? 갈게 진짜로. 아이고.
응, 조심하고. 아, 간다. 잘 가. 아, 재밌게 놀다 와. 아.
국제대회에 혼자 보내는 것이 처음이었을까요? 물가에 어린애를 내놓은 것 마냥 걱정은 되지만 은영 씨는 압니다. 동생이 혼자서도 충분히 잘해내리라는 사실을요.
뭔가 요번에는 기운이, 기, 뭔가 그런 기운이 있거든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도 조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쉽게 떨어지지 않는 발걸음을 옮기는 은영 씨. 이제 다시 그녀가 해야 할 일을 찾아 떠나야 할 때입니다. 국내 여자 선수 최초로 월드컵 우승과 함께 월드컵 삼관왕까지 차지했던 그녀. 하지만 아쉽게도 아직까지 월드 챔피언십에서 금메달을 목에 걸었던 적은 없습니다. 이제 목표는 하나. 또 한 번의 영광을 위해 달리고 또 달리는 은영 씨입니다.
패러글라이딩 대회에서는 월드 챔피언십이 가장 중요한 대회 중에 하나인데요. 이제 국가대항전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제 국가대표로 꼭 메달을 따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연습하는 중입니다.
오늘이 어제 같고 내일이 또 오늘 같을 반복적인 하루하루. 지루한 일상 속에서 그녀의 탈출구는 언제나 비행이었습니다. 하늘에서 본 풍경은 늘 처음처럼 새롭고 설렜죠.
가겠습니다.
다시 출발선에 선 그녀. 비인기 종목이라는 서름도 불안한 내일에 대한 걱정도 모두 떨쳐내고 힘차게 달립니다. 선택을 했으니 이제 최선을 다해 날아오를 때죠.
옳은 길을 택했고 지금 너무 잘 살고 있으니까 미래에 대한 걱정은 너무 하지 마라. 지금 너무 잘하고 있다. 이렇게. 화이팅!